여보세요?
네, 누구세요?
너 삼촌 전화번호 없어?
왜 저장 안 되어 있지?
아, 나 실망인데. 뭐, 그건 그렇고,
Yes, yes.
내가 너한테 입학 선물 하나를 할 거야.
예. 와우.
어, 어, 어. 할 건데 조건이 있어.
어허허. 조건.
내가 그 제품을 한번 까서 리뷰를 하고 너한테 줘도 괜찮겠냐?
네. 아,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 아, 쿨하네.
하하하하.
어, 알았어. 내가 한 다음 주쯤에 한번 갈게.
네. Yes, 감사합니다.
응, 응, 그래. 안녕하세요. 가성과 감성사이 시청자 여러분, 서교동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오프닝에서 들으셨듯이 제 조카 대학교 입학 선물로 캐논의 포토 프린터 셀피스퀘어 QX10 제품을 언박싱하고 제가 작년부터 사용했었던 이 코닥의 P300R 제품과 비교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오늘 언박싱 해볼 상품은 캐논의 컴팩트 포토 프린터 셀피스퀘어 QX10입니다. 먼저 박스는 이런 느낌으로, 이 제품은 와이파이 기반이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열어보도록 하지요. 자, 먼저 USB 케이블이 있고요. 요거는 샘플로 써보라고 카트리지와 인화지를 몇 장 넣어준 것 같아요. 요거는 광고지고, 와, 이 두꺼운 이것은 사용설명서? 한국어가 있습니다. 이? 야, 이 달랑 6장 때문에 이만한 걸 넣어줬단 말이야? 자, 그리고 안에 보시면 제품 본체가 있습니다. 이게 색깔이 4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20대 새내기 여대생의 감성에 맞게 핑크색을 골랐습니다. 아마 제 걸로 샀어도 핑크색을 샀을 거예요. 생각보다 제품이 굉장히 묵직해요. 제가 볼 땐 이거 거의 모든 무게의 대부분은 배터리일 것 같은데, 아니다. 이게 열전사 방식이니까 고정기에도 무게가 좀 나가겠구나. 여기 보시면 충전을 위한 마이크로 5핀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제품 하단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인화지를 넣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카트리지를 넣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버튼 하나고요. 이제 버튼을 눌러 보시게 되면 이 status라는 데 불이 지금 깜빡깜빡 들어오다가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깜빡대다가 들어온 거는 예열이 끝났다는 얘기일 거예요, 아마. 자, 이 플레이스토어에 가시면 이 셀피라고 검색을 하시면 셀피 포토 레이아웃이라는 앱이 나올 거예요. 그럼 요렇게 생긴 앱이 나오고 요걸 설치해서 연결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아이폰에도 똑같은 앱이 존재하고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관계없이 제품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앱을 열어보면 튜토리얼 같은 메뉴들이 지금 나오고요. 프린터 선택해서 저는 셀피스퀘어 전원을 켰죠. 용지를 올려놓습니다 라고 나오죠. 여기를 열어서 용지를 요게 앞면이고 요게 뒷면인데 뒷면이 위로 오도록, 뒷면에 이렇게 캐논 마크가 있어요. 위로 오도록 용지를 넣어주고요. 자, 잉크 카세트를 올려놓는 부분이 있습니다. 화살표 방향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이렇게 있어요. 이 방향으로 해서 잉크 카트리지를 밀어서 넣어주시면 되고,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인쇄 준비가 되는 겁니다. 자, 스마트폰의 지시에 따라 QR코드를 사용해서 프린터에 연결한 다음 다음 등록합니다 라고 돼 있죠. 자, 확인을 눌러보면 여기 커버 안쪽에 있는 QR코드를 벌써 됐나 보네. 찍게 되면 프린터가 등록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요. 선택 및 인쇄 부분이랑 N-up 레이아웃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사진을 선택해서 인쇄하는 옵션이고요. 이 N-up 레이아웃은 여러 장의 사진을 한 인화지에 같이 인쇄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솔직히 이게 사진 크기가 작아서 여러 장 사진을 이 안에다가 넣는 것 자체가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이쪽 메뉴를 이용해서 사진을 인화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스마트폰에 제가 가성과 감성 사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제가 오늘 인화할 사진들을 따로 넣어놨습니다. 좀 약간 컬러풀한 사진 하나를 인화를 해볼게요. 인화할 사진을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인화가 어떻게 될지가 지금 나오고요. 이 아래 보시면 메뉴들이 이렇게 있어요. 뭐 테두리를 넓게 할 건지 보통으로 할 건지 좁게 할 건지 뭐 요런 게 있고요. 저는 좁게 쓰는 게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걸 사용하고요. 자, 이렇게 날짜를 넣을 건지 안 넣을 건지 부분에 대해서 하는 부분이 있고, 이제 프레임은 뭐 이런 프레임, 이런 프레임, 뭐 요런 프레임, 뭐 요런 거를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자, 스탬프라고 해서 이 말풍선 같은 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미리 텍스트로 해서 글을 사진에 적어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초밥 맛있다, 뭐 요런 글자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페인트라고 해서 이렇게 펜으로 쓸 수 있는 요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자, 필터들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사진 찍는 사람 입장으로 임의로 이렇게 사진에 필터 넣는 걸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뭐 이 기능은 사용 안 할 것 같고요. 일단 저는 이렇게 사진에다가 텍스트 하나 넣은 거를 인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나 봐요. 배출하면서 용지를 꺼내십시오. 예쁜 사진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캐논의 셀피스퀘어 QX10에 사용되는 이 인화지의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이 사진을 스티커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벗겨내게 되시면 스티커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거 언박싱 해보기 전에 몇 장 인쇄해서 스티커를 붙여봤는데 요게 스티커가 재질이 좀 독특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스티커랑은 좀 재질이 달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몇 장 붙여놨는데 얘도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붙이면 엄청 깔끔하게 잘 붙는데 종이에서 떼도 아무 그게 없어요. 이게 소위 얘기하는 띠부띠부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대신에 종이가 아니고 다른 데는 잘 안 붙어요. 아, 이거를 영상으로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종이에는 엄청 잘 붙는다는 거. 종이에서 떼내도 종이에 손상이 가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다시 붙여도 잘 붙는다는 거. 요런 재질의 스티커 기능이 있는 인화지이다. 셀피스퀘어 QX10의 제품의 구동에 대해서는 얼추 다 보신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 캐논과 코닥의 사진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이 캐논, 이쪽이 코닥이에요. 자, 디자인만 비교를 해놓고 보면 솔직히 캐논이 훨씬 이뻐요. 이 제품도 흰색, 검정, 노랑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어요. 근데 그 코닥 필름의 고유 컬러의 노란색 있잖아요. 저는 요 감성으로 해서 이 제품을 구매를 하긴 했는데 디자인적으로는 좀 안 이쁜 것 같아요.
확실히 레트로는 잘해야 진짜 예쁩니다. 조금만 잘못해도 엄청 촌스럽고 좀 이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이 제품이 좀 우위에 있다. 이런 말씀 왜 드리냐면 이 제품은 포터블 제품이잖아요. 가지고 다니면 이쁜 게 간지가 나겠죠. 두 번째, 카트리지 방식인데, 아까는 이 제품은 인화지 여기다 놓고 카트리지 여기다 놓고 요런 방식으로 이용을 했었었잖아요. 근데 이 코닥 제품은 이 인화지와 카트리지가 한 몸으로 되어 있는 한 세트가 들어 있습니다. 요게 한 카트리지가 10장짜리고요. 요거를 한 방에 넣어 주시면 10장 찍고 카트리지 버리고 다시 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이 가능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두 제품이 사진 한 장이 나오는 시간하고 똑같은 사진을 출력을 했을 때 두 제품 사진의 퀄리티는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캐논 프린터 출력을 하면서 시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이 육회 사진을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캐논 프린터는 사진 한 장이 출력되는데 53초 정도 걸렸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똑같은 사진을 코닥 프린터에서 뽑을 때 나오는 시간을 한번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코닥 제품은 1분 11초 정도 걸렸습니다. 그러면 이 두 제품의 사진을 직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카메라로 분간이 되실 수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해상도나 화질은 캐논 쪽이 훨씬 더 좋은 것 같고요. 코닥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라 그럴까, 이걸 일부러 그랬는지 이 기계의 한계가 여기까지인지 모르겠는데 그 옛날 즉석사진기, 그 폴라로이드나 인스탁스 같은 느낌의 톤으로 지금 사진이 나왔어요. 해상도도 일부러 좀 뭉개고 같은 느낌이 나고, 만약에 이 제품의 한계가 이래서 이렇게 나왔다고 하면 코닥 제품이 성능은 캐논 제품보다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각각의 제품에 뭐 다른 색깔 톤의 사진을 한 번 더 뽑아보고 비교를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쪽 제품의 인화가 끝났고요. 이 제품에서도 역시 코닥 쪽이 좀 해상도는 떨어지고 약간 거친 느낌 좀 나긴 하는데, 이 사진에서는 조금 더 코닥 쪽이 더 컬러풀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대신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해상도도 좋고 좀 부드럽고 하긴 한데, 이 사진은 느낌이 이쪽이 더 좋은 것 같긴 하거든요. 확실히 이 제품은 좀 약간 컨셉이 좀 있는 것 같은 게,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 두 사진이 비율이 살짝 달라요. 좀 약간 이렇게 좀 찌부러진 느낌이거든요. 조금 더 날씬하게 나오는 것 같아, 이 제품이. 인물 사진 쪽에서는 솔직히 저는 또 코닥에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 자, 마지막으로 흑백 사진 한번 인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흑백 사진을 비교해서 보니까 이 두 제품의 차이가 뭔지 알 것 같은 게, 이 코닥 같은 경우에는 그 콘트라스트라고 하나요? 그런 색감들을 굉장히 강조해서 모자란 해상도 부분을 이런 식으로 커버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느낌 자체가 굉장히 레트로하고 좀 예스러운 멋이 있는 사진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나오는 것 같고, 이 캐논 제품은 제품의 성능 자체가 이 제품이랑은 좀 해상도가 다른 것 같아요. 해상도가 굉장히 뚜렷하고 잘 나오는데, 자, 지금까지 찍었던 사진을 쭉 비교해서 보면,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어떤 느낌인지 차이가 확 나실 거예요. 뭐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개인 취향에 대한 어떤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캐논의 셀피스퀘어 QX10 포터블 미니 프린터 관련해서 언박싱도 해보고 코닥 제품이랑 비교도 해봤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제품들의 가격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 캐논 제품의 가격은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기기값만 15만원 정도 하고 있고요. 이 코닥 제품은 인화지 60매 같이 해서 12만 2천원에 파는 코드가 있더라고요. 인화지 60매가 26,000원이니까 이 기기만 따로 놓고 보면 10만원 언더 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네 둘 차이가 5만원 이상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일단 가격의 차이는 그 정도로 나고요. 중요한 건 이 인화지의 가격 차이인데, 이게 캐논 거는 20매짜리고요. 요건 30매짜리예요.
근데 지금 인터넷에서 판매되는 걸 보면 이 30매짜리 두 묶음 해서 60매에 26,000원 배송비까지 장당 계산을 해보면 장당 한 400원꼴 정도 먹는 부분이에요. 얘는 제가 인터넷 찾아서 최저가 본 게 16,100원짜리 봤거든요. 20매. 이거랑 같은 기준으로 해서 60매에다가 배송비 2,500원 합치면 50,800원 나오는데 이거 계산해보면 장당 846원 나와요. 그러니까 코닥의 2배가 넘습니다. 이 캐논은 일단 기기값이 코닥보다 5만원 비싸고요. 인화지는 2배 값이에요. 방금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렸던 거를 생각을 하시면서 과연 이 캐논 제품이 그만큼을 지불하고 사용할 만한 그런 성능의 가치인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가성과 감성사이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서교동 김대리였고요. 여기는 서교동 우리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